화장품은 피부 타입에 따라 종류도 다양해 다양한 라벨을 제작해야 합니다. 외주를 맡기기엔 납기 일정이 불안하고 동판 라벨을 제작하기엔 수량이 부담스러우며 사용자 맞춤 주문 제작 라벨을 제작하기도 어렵습니다. 화장품 라벨을 오키라벨 프린터 PRO10 시리즈로 고객 맞춤형 소량 제작해보세요. 1200 dpi 고해상도 컬러 인쇄로 화장품의 로고, 색상, 성분을 표기할 수 있습니다. LED 토너 인쇄 방식으로 물이나 알코올에 닿아도 인쇄물이 번지지 않아 내구성이 좋으며 필요한 수량만큼 화장품 라벨을 인쇄할 수 있어 주문자의 이름을 넣는 등의 라벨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오키 PRO1040, 1050은 전용 라벨지가 아닌 시중에 판매되는 저렴한 라벨지부터 특수 라벨지까지 다양한 라벨지의 인쇄가 가능합니다. 또한 사각, 원형 외에도 다양한 특수 모양 라벨도 인식이 가능해 원하는 모양의 라벨을 제작해 상품성 높은 라벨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PRO1040은 화이트 인쇄가 가능한 라벨 프린터로 투명한 필름지, 유색지의 인쇄 시 더욱 선명한 인쇄가 가능합니다. PC에서 사용하고 있는 라벨의 크기, 열 정착 온도 등을 조정할 수 있어 다양한 화장품 라벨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한국 오키시스템즈 공식 라벨 프린터 총판 온누리시스템 070-8633-9447로 문의해주세요.